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 김도영 선수, 사실 저희가 굉장히 이 프리뷰 동안 또 기대를 많이 했었던 선수인데 이 김도영 선수가 사실은 일 차전에도 사 타수 무안타, 이 차전에도 오 타수 무안타, 아직까지 이제 첫 안타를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음.
확실히 위원님께서 계속 걱정해 주셨던 부분, 아 이제 실전은 다를 것이다.
음.
이 개막하고 나서 관중들이 꽉 찬 상황에서 하다 보면은 주눅이 들 수밖에 없다.
음.
좀 이제 어려움을 있을 수도 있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런 모습이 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아마 그래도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가 제일 많은 관중이 들어갔을 거예요.
그렇죠. 네.
예, 화면에서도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관중 앞에서 김도영 선수가 뛰어본 경험도 없고, 사실은 그 투수에 대한 구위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시범 경기를 통해서 김도영 선수가 얼-, 충분히 대처할 수 있고 공략할 수 있다는 건 보여줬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량이나 기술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선수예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과연 그 분위기를 어떻게, 어, 스스로가 이제 이겨낼 수 있느냐, 어, 마인드 컨트롤이 계속 이제 이어질 수 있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첫날 사 타수 무안타까지는 괜찮았는데 이 차전에 오 타수 무안타는 좀 다소 걱정이 돼요.
음. 그쵸.
어, 어제, 어, 야구를 좀 보다가, 어, 이대형 전 선수하고 어, 통화도 하고 막 이러면서, 야, 이거 지금쯤이면 하나 두 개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만약에 무안타로 개막 이 연전이 되면은 아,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올 시즌 전체가. 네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우려가 됐는데, 그리고 저도 이제 좀 개인적으로 이제 김도영 선수를 아니까 통화도 하고 싶고 전화도 하고 싶고 마음은 그래요.
네.
조언도 해주고 싶고.
그게 더 부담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전화를 안 하죠. 안 하는 거죠.
아.
얼마나 주위에서 많은 걱정과 또 이런 것들이 있겠어요. 김도영 선수 주위에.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속으로만 저는 그렇게 하고, 아, 뭐 잘 이겨내겠지, 이겨내겠지. 뭐 김도영 선수뿐만이 아니라 뭐 이렇게 신인 선수들 전부 제가 응원하지만, 어, 야, 이게 개막전은 구타수 무안타는 조금 타격이 좀 있지 않을까.
네. 쉽지 않다. 그래요. 이 김종국 감독이 사실은 이제 타이거즈 역사상 처음으로 고졸 야수를 개막전 리드오프로 또 내세웠잖아요.
예. 음.
앞으로도 계속 좀 리드오프로 박아놓고 쓸까요? 이 감독 입장에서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어, 리드오프로 계속 이제 출전을 시키느냐, 아니면은, 음, 박찬호 선수가 개막 이 연전에 타격 컨디션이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타순을 조금, 어, 두 선수를 바꾸어서 라인업에 이제 이름을 올리느냐, 그 차이는 좀 있을 것 같아요.
바꿔.
그러니까 부담을 조금 떨쳐 주려고, 음, 타순에 약간의 변화를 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당장에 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네.
김종국 감독 스타일이.
이 라인업에서, 아니면 이제 리드오프에서.
네. 어, 라인업에서요.
라인업에서요.
예.
네. 일단 김도영 선수가 라인업에서 이 일 번 타자는 아니더라도 기회를 계속 좀 꾸준히 받을 것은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이 개막 시리즈 김도영 선수의 타격 좀 어떻게 보셨는지, 혹은 이제 타격 내적으로 뭐 부담감 뭐 이런 얘기는 이제 많이 해주셨으니까 이 타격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좀 달라진 부분이 있었나요?
음. 음. 어, 기술적으로 달라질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음.
예, 그런 건 없고, 어, 좀 급한 모습들이 확실히 눈에 띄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투 스트라이크 이후가 되면은 어려운 공을 커트하기 위해서 중심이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기다렸던 공이 아닌데도 손이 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더라고요.
아, 예를 들어서. 음. 네.
그러면서 범타로 물러나는 경우가, 이게 이제 마음이 급하다는 게 타석에서 고스란히 지금 나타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음, 맞습니다.
본인이 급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베테랑을 상대하다 보면은 이제 이 신인 야수가 좀 볼카운트 뒤졌을 때, 몰렸을 때, 이럴 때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아니, 그거는 뭐 카운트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급해지는 게 아니고, 어, 안타가 일단 나오지 않으니까 본인은 안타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볼넷에 대한 생각이 없어지는 거죠.
네. 음. 아.
왜냐하면 볼넷은 사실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팀 입장에서는 출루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어린 선수들은 어떻게 해서든 안타를 때려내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엇비슷한 공들의 배트가 쉽게 쉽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그 베테랑 투수나 베테랑 포수들은 그걸 역이용하는 거죠.
그렇죠.
네.
아, 이 약간 이제 이 스트라이크 존 외곽으로 살살 이제 신인 선수를 좀 낚아낸다 이런 표현을 또 쓰잖아요.
음, 뭐, 뭐, 그렇죠. 뭐, 그거 비슷한 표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개막전에서 이 리드오프로 또 출전을 했는데 개막 시리즈 무안타 치면 이 시즌 전체적으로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음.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거 이제 이대형 선수가 <laughs> 해준 얘기인데, 아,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네.
그러니까, 어, 본인도 경험을 해봤고, 많은 그 선수들을 봐왔지만, 뭐, 물론 이게 백 퍼센트 다 맞는다는 얘기는 아닌데, 개막 이 연전에서 맹활약을 이어간 선수는 일 년 내내 간대요.
음.
예, 신인 선수들은 그 분위기가 그냥 계속 간대.
아.
근데 이제 개막에서 좀 좋지 못했던, 어, 또는, 음, 한 열 경기 정도로 저희가 한정을 지어보면, 어, 시즌 초반에 그렇게 부침이 있을 경우에는 이걸 다시 전세 역전으로 뒤집어 버리는 경우는 잘 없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네. 아. 그러니까 신인 선수가 이 초반부터 사이클을 만들지 못하면 이 전체적으로 좀 안 좋을 수 있다.
그리고 계속 기다려줄 수는 없죠. 그러니까 경쟁을 하는 선수들도 있고 나머지 이제 기다리고 있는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너무 부진한데 계속 일 년 내내 낼 수는 없잖아요.
감독 입장에서도. 네네네. 그러면은 또 이제 팬분들이 양아들 소리 또 이제 나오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김도영 선수는, 어, 이제 앞으로 요번 주에 남아있는 이제 이 육 연전 여섯 경기가 정말 중요할 거예요.
음.
네.
그렇습니다. 이 김도영 선수 정말 기대가 큰 선수인데, 어, 계속 또 리드오프로 일단은 뭐 나올까 안 나올까 요거에 있어서는 타순 조정이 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잘 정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리듬 좀 타볼까 님이 양현종 선수 얘기를 또 해주셨어요. 양현종 선수 다음 경기는 다르겠죠 하셨는데 개막전에서 사실 이제 뭐 실점은 많았습니다만 이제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서 다 비자책이지 않았습니까?
네.
네.
걱정 없어요. 양현종 선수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리듬 좀 타볼까님.
음.
네.
전혀 걱정, 저도 걱정 안 해요. 양현종은.
아, 걱정 안 한다. 또 얘기를 해주셨고.
예, 뭘 걱정합니까?
네.
양현종 선수.
이렇게 개막전에 이 던지는 거 보니까 또 이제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 후반 이렇게 꾸준하게 패스트볼 나오는 걸 보니까 아, 역시 이 양현종 선수가 경쟁력이 있다 이런 생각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아직까지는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웨인루니 이백님이 김도영은 안 의원님 지적이 맞았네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타격 기술적으로는 이 실전에서도 통할 수 있다, 개막해도 통할 수 있다 얘기를 하셨는데 확실히 좀 이제 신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또 쫓기는 부분, 멘탈적인 부분이 아직까지는 완성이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이거는 이제 본인 스스로가 이겨내야 되는 문제입니다.
네네.
누가 대신해서 그 타석에서 소화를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아마도, 어, KIA 이제 스텝에서는 아마 많은 조언들을 해줄 거예요.
네. 음.
예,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새겨 듣고, 어, 이제 이번 주부터 다시 이제 새롭게 시-, 또 시작하면 되니까. 네, 너무 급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도 뭐 한참 야구를 해야 될 나이기 때문에, 예, 하나, 하나하나 이제 밟아 나가면 되니까.
네네. 이제 뭐 시작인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